네, 안녕하세요. 쭌팀장입니다. 여러분, 전일 미 증시는요, 이 파월 의장이 매파적 발언 때문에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우리 국내 증시도 지속적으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또 이 시기를 잘 버텨내면 좀 좋은 장 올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도 좀 살아남는 것을 목표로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상보라는 종목 좀 관련해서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키게 되었는데요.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상보라는 종목은요, 이 박스권 안에 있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바로 이렇게 돌파 시도하면서 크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고점 찍었죠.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퍼센트 이상이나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이렇게 길게 숨고르게 한 이후에 오르는 이유가 뭐예요? 부터 시작을 해서 추가적인 뭐 호재라든지 이슈는 남아있는 것인지 등등에 대한 질문 주고 계셔서 영상 좀 빠르게 키게 되었고요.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상보라는 종목이 이 흑연 있죠. 이 흑연과 관련된 흑연 관련주입니다. 이미 여러분 이 흑연 관련주에서는요, 최근 전기차 업계에서 이 리튬에 이어서 흑연도 이제 부족할 것이다라는 이 부족 사태가 좀 우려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래핀 제조 관련주의 매수세가 집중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크게 한번 이렇게 오름세도 보였었고요. 여러분, 이게요, 처음 나온 기사가 아니라 작년에도 이 기사가 나온 적이 여러 차례 있었죠. 이 기사가 나간 이후에 다시 새롭게 또 시장에서 좀 부각되는 가운데 이 흑연이라는 게 여러분 이 전기를 발생시키고 있고 특히 배터리 수명을 결정짓는 이 음극재의 주 원료이기 때문에 다시 시장에서 크게 부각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바로 테슬라라든지 벤츠 등의 전기차 판매량이 엄청나게 지금 급증했습니다. 그 뭐예요, 여러분? 당연히 흑연을 확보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와 맞물리면서 지금 이렇게 관련주인 상보가 수혜를 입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기록한 건데요. 여러분, 사실상 지금부터는 시장이죠. 시작이 불과. 왜냐? 충분히 여러분 지금 테슬라, 벤츠뿐만 아니라 전기차가 계속적으로 수요가 폭발적으로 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재료라는 거예요. 지금 뭐 여러분 고점 찍긴 했어도 천구백육십육 원 찍었는데 여러분 지금도 저점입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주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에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쭉 내려왔었죠? 아래로요. 결국은 저점을 찍고 난 이후 다시 반등하면서 잠시 횡보 뒤에 오늘 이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음봉 터져준 건데 여러분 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 걸리면서 더 시장에서 중요한 재료로 부각되기 시작한다면 당연히 주가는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충분히 만 원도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왜요? 지금 여러분 시총도요, 시가총액도 천억대에 불과해요.
충분히 상승세를 타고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 흑연이란 재료가 대란이 되게 되면 이 대란 우려로 인해서 상보 이런 종목들은 크게 더 상승세를 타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흑연을 가공해서 그래핀 만드는데 사실 흑연 없으면 상보. 여러분 이제 어디에서 그래핀 뽑겠습니까? 사실상 뭐 초대형 악재가 오히려 초대형 호재로 둔갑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일봉 차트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계시나요? 여러분 계좌 상황은 좀 어때요? 손실이십니까? 아니면 반대로 수익이십니까? 여전히 나는 주식 잘 몰라서 헤매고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답이 지금 안 나오고 계신가요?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너무 주가 흐름 보시면서 오르고 내리고 너무 거기에 신경 쓰지는 마세요. 특히 이런 종목들은요, 한번 이렇게 재료가 탁 터지게 되면 상승 추세를 타고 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가장 많은 질문 이거죠? 그럼 매도하라는 얘기예요? 아니면 이대로 가져가라는 얘기예요? 추가적으로 매수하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여러분 상부에 대해서 지금 정리 중에 있는데요. 아직 호재도 남아있고 한없이 올라갈 종목 섣불리 놓치지 마시고요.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서 오셔서 잘 들어오신 것만큼 같이 흐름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이 정보 꼭 받아가시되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매수가와 또 매도가 중요하잖아요. 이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현재 제가 어느 자리에 있는지 매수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여러분 정보를 통해 알려드릴 테니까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브이나 엠에이씨디 시그널 같은 경우에도 보면 다 어때요? 위를 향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다? 사람들이 지금 매수를 많이 그만큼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 여러분 신호선을 상향 돌파할 때 특히 엠에이씨디 매수 신호라는 거 이렇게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정보만 좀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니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 나는 평상시 좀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요. 상보입니다. 정보는 무료 말씀드렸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상보라고 종목명 보내주시면 돼요, 여러분. 제가 그러면 일단은 최대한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또 여기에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관여를 하겠죠. 근데 흔들면서만 올라갈 텐데 좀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과 더불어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 이렇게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로 드릴 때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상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잠시 기사 좀 보고 가겠습니다. 이미 뭐 상보 관련해서는요, 작년에 기사가 올라왔었잖아요. 어떤 기사였느냐? 흑연이 부족하다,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 마비 우려다, 특히 그래핀 제조업이 부각되고 있다. 그럼 이 기사가 터졌을 때 주가는 상승했죠. 여러분 이때만 하더라도요, 지금만큼 이렇게 전기차 수요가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땐 시작 단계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연 부족이다라고 하면서 주가도 많이 상승했었는데 지금은 또 달라요. 왜냐? 지금은 작년에 비해 전기차가 훨씬 더 수요가 많아진 게 사실이잖아요. 급증했습니다. 여기에 뭐 벤츠라든지 테슬라가 좀 다 뛰어들면서 더 크게 시장에 좀 부각되고 있단 말이죠. 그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당연히 여기에 관련주인 흑연 관련주, 뭐 상보라든지 크리스탈 신소재 이런 종목들은 크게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이 얘기는 뭐예요? 부각 자체가 여러분 주가에 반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어떻게 반영이 돼요? 오르는 걸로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어떻게 해요? 정확한 정보를 들고 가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이쯤 돼서 어떤 좀 이슈가 남아있길래 있다면 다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아직은 경기가 많이 둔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좋지는 않아요. 다만 지금 어때요? 이렇게 이미 호재가 나와 있는 경우에 반드시요, 주가 다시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떨어질까봐 불안할 수는 있을 텐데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잡아줄 수 있는 게 뭘까요? 바로 이런 정보라는 겁니다. 그렇죠? 특히나 여러분 지금 자리 뭐 내가 매도하고 갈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한번 매수해볼지 그냥 믿고 한번 가져가 볼지 이 부분이잖아요. 근데 다만 지금 뭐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아니면 악재일지도 모르는 상황이 섣불리 접근하기가 그만큼 어려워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당연히 이 정보를 공유함과 동시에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방법적인 부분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 특히나 지금 시점 어떤 시점이에요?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부터 다시 상승 랠리 점상으로 가던, 그렇죠? 갭을 띄우면서 가든 간에 올라갈 텐데 여러분 이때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정보를 받고 대응하신 분들은 정말 기분 좋게 대응하실 수가 있거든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반대로 그렇지 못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뒤늦게 들어오셔서 추격으로 매수하신 분도 계시고 결국 고점 찍었을 때 여기 자리에서 매도 못하고 그냥 물려 계신 분들 많이 계신단 말이죠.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따로 정보 공유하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자, 저는 좀 빠르게 정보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상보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그냥 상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죠. 어렵지 않으시죠? 그럼 제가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그 다음이 정말로 중요해요. 여러분 이 흐름은요, 그냥 가지 않-, 반드시 주가는요 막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때 여러분 여기서 밀리거나 또 어떻게 털리거나 그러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 뭐예요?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대안을 세워드릴 거고, 무엇보다 등락을 반복하면서 쭉쭉쭉 치고 올라갈 때 구간 구간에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마세요. 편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정보 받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상보고요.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상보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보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 있으실 거죠? 언제든지 저한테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다 확인하고 답변드리고 소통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 정말로 고생하셨고요. 물론 힘든 거 여러분 압니다. 잘 버티시길 바라겠고요. 반드시 좋은 날 오니까요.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앞서서 말씀드렸던 특별한 선물 바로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천이십삼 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열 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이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열여섯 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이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다섯 배에서는 열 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이의 셀바스 에이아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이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십이월 초반에 만 팔천 원대, 그쵸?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십오만 칠천칠백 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팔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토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이 돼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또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